것은 예, 스트리트파이터 V4 모델, 예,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죠. 음, 일단 시승을 해볼게요. 시승을 해보고, 자, 자세한 것은 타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좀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정확하게 제가 어, 바이크에 대해서 공부를 못했어요. 그래서 하면서 공부를 조금 하면서 예, 일단 시승 기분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리트 파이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saka 오짱TV 강보성입니다. 자, 오늘은요 DUCATI STREETFIGHT V4 시승하러 나왔습니다.
인터컴 실패.
오늘 공부를 좀 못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제가 타본 그 소감을 예, 간단간단하게 예, 말씀을 해드릴 거고, 오늘 같이 가실 우리 날다람쥐님 얼굴 안 보이실 거예요.
인터컴 실패.
얼굴 보이실 거예요. 예, 우리 날다람쥐님하고 오늘 같이 갈 건데, 날다람쥐님은 오늘 파네가레 V4 standard 모델.
인터컴 실패.
야, 스탠다드 모델이 이렇게 위 달렸네요. 자, 같이 나가서 같이 타도록 하겠습니다. Key on 한번 해주시죠.
인터컴 실패.
음. 아, 세리머니 멋있습니다. 오케이. 이샤, 저도 타보겠습니다. 와, 높네요. 높습니다. Key on.
인터컴 실패.
자, 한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인터컴 요청.
잠깐만요.
인터컴 실패.
시동을 어떻게 합니까?
얘는 시동 어떻게 켜?
<laughs> 잠깐만요. 이 시동을 킬, 이거 킬 스위치. 아, 고래 올리고. 어우, 소리 봐. 빨간 거 올리고.
네.
응, 오케이. 시동 걸렸어?
네, 걸렸.
와, 이거 소리 봐봐. 이거. 야, 여러분 소리 뭡니까 이거? 와, 소리 장난 아닙니다. 와, 앞에 이거, 야, 시트고는요 굉장히 높습니다. 시트고는 높고, 이 바이크를 빠져나가야 되는데 일단 빠져, 이쪽 일 차선 붙고.
Quick shift.
어, 편하다.
예, quick shift 딱 돼 있고요. 이, 이, 야, 이 오토바이, 이 오토바이는요, 타니까 자세가 앞으로 이렇게 조금 십오 도 정도. <laughs> 어, 이, 이.
아, 클라스가 되게 귀여운데요?
<laughs> 아, 십오 도 정도 기울어졌어요. 앞으로. 앞으로. 예, 일단, 음, 스트리트 파이트만 제가 일단 리뷰를 좀 먼저 하고요. 돌아올 때는, 음, 파네갈레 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 사기통 맞죠, 형님?
이야, 사기, 이기통 같은데. <laughs> 덜덜덜 거리는 게.
그러니까요.
자, 일단, 아, 경운기 타는 기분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일단, 어, 기존 제가, 어, 두카티를 처음 타니까, 여러분, 처음 타서 그런지, 음, 엔진 소리가 일단 틀려요. 예, 그리고 이 진동이 조금 많고, 예, 예. 에, 기본적으로 스트리트파이트 시토고는 좀 높습니다. 팔백삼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뒤꿈치가 들리고요. 음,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세팅은 또 앞에 너무 없어요. 여기가. 예, 아무것도 없으니까 너무 조금 기분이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좀 당황스러운 거는 이 자세가 오토바이가 이렇게 탱크가 이렇게 있으면 조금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졌다 할까요? 뭐 제가 타는 자세가 네이키드인데 전경 자세, 조금 공격적인 자세가 나옵니다. 예. 음, quick shift, down shift 들어가 있고요. 댐퍼 들어가 있고요. 윙 들어가 있고요. 전자장비는 굉장히 많은데 나중에 조금 그 휴게소에서 쉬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은 지금 이게 이 기통인지 사 기통인지 제가 공부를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음. 엔진 소리는 야, 시동 켜는 순간 좀 털털 거린다 할까요? 경운기 같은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이게 특유의 DUCATI 엔진의 소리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좀 달려볼게요. 나가는 거는 아직 제가 유격을, 예, 잘 몰라서, 아, Knee grip 좋고요. 어, 야, 이 두카티 이 매력인가요? 이 매력에 두카티 타나요? 날다람쥐 어떻습니까?
이게 제 저번에 케이티엠 시승 한번 갔다 왔잖아요, 혼자.
에, 에, 에.
케이티엠 탔을 때랑 진동이 똑같이 느껴져요.
아, 아, 잘 나갑니다, 브레이크.
어, 잘 나가고 브레이킹 잘 되고.
아, 힘은 좋네요. 힘은 좋아요. 힘은 너무 좋아요. 이 소리에 또 한, 밑, 어이구야, 저 무슨 소리입니까, 저게. 이 소리에, 와, 여러분, 와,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잘 나가네요.
근데 문제는요, 이게 문제가 있어요. 너무 달리니까 미러가 진동이 때문에 떨려서 잘 안 보여요.
예, 예, 그건, 예, 이거는 두카티 특성입니다. <laughs> 진동 때문에, 예, 미러가, 미러가 흔들린다는 거.
미러가 안 보여.
예, 이거는
케이티엠도 그래요, 케이티엠도.
역시 이게, 어,
아, 자, 자, 힘, 힘도 좋고요. 어, 이 단인데요. 지금 제 몸이, 예, 잘못 당기면 진짜 날아가겠습니다, 이거. 와. 야,
삼 단에서도 그래요.
야, 힘 좋네요. 힘 좋고. 아, 가다 콤비니 있으면 한번 들어보세요.
예.
넓은 콤비니 있으면 좋겠는데. 단점.
와.
간단하게, 에, 새로 나온, 에, DUCATI STREETFIGHT 슈퍼네이키드 브이포 에스를 한번 타봤.